안녕하세요. 칼리쌤과 함께하는 인생이 즐거워지는 스마트폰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녹음 기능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통화 중 녹음하기입니다. 통화를 하다가 필요에 따라서 통화 내용을 녹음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내가 전화를 걸어도 되고 걸려온 전화도 마찬가지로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전화를 걸어 통화 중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전화를 터치하고요. 제가 전화를 걸었는데요. 상대방이 전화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녹음을 터치해도 됩니다. 상대방이 전화를 받지 않았는데 녹음을 터치해 놓으면 지금 녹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전화를 받아서 통화가 되면 녹음이 됩니다. 아, 지금 전화를 받았습니다. 지금부터 녹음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녹음 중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잠깐 꺼졌는데요. 녹음 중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녹음을 중지하고 싶으면 녹음 중지를 터치하면 되고요. 전화가 끝날 때까지 녹음을 계속하고 싶으면 그냥 놔두고 마지막에 빨간색 전화기 모양을 터치하면 전화가 끊어지고 그때 녹음이 함께 중단이 됩니다. 제가 전화를 끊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전화가 걸려온 상태입니다. 통화 중 녹음을 하고 싶으면 일단 전화를 받아야 됩니다. 녹색 버튼을 터치해서 전화를 받겠습니다. 전화를 받아서 이때 녹음을 터치하시면 지금부터 녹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전화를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녹음을 그냥 두고 싶으면 녹음 중지를 터치해도 되고요. 계속 그냥 있다가 전화를 끊으면 저절로 녹음이 중지가 됩니다. 빨간색 버튼을 눌러서 전화를 끊어 보겠습니다. 통화 중 녹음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통화 중에 녹음한 파일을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앱 화면에서요. 저는 지금 홈화면이니까 살짝 위로 올려서 음성 녹음 앱을 찾아서 터치하시면 됩니다. 폴더를 터치해서 음성 녹음 앱을 찾아도 되지만 제일 빨리 찾는 방법은 상단에 검색을 터치하고요.
음성 녹음 앱을 얼마 전에 사용을 했기에 가장 위에 있는데요. 여기에서 바로 나오면 터치하시면 되고요. 없다고 생각하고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성만 입력합니다. 이응, 시옷, 니은 하니까 이응을 다 입력하기 전에 음성 녹음 앱 하나만 나옵니다. 터치합니다. 첫 화면은 저는 텍스트 변환으로 돼 있는데요. 아마도 일반으로 돼 있을 겁니다. 이 상태로 돼 있을 겁니다. 통화 중 녹음을 한 파일을 찾고 싶으면 일반에 있든지 텍스트 변환에 있든지 상관은 없습니다. 목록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녹음한 목록이 나옵니다. 통화 녹음 누구누구라고 나오면 통화 중에 녹음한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하시면 지금부터 녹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일단 멈출게요.
전화를 했을 때와 마찬가지.
지금 들린 거는 통화 중 녹음한 파일이 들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통화 중에 강의 설명한 게 그대로 녹음된 거죠? 통화 중에요. 뒤로 뒤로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뒤로 뒤로 버튼을 터치해서 음성 녹음을 종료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음성 녹음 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음성 녹음 앱을 터치합니다. 음성 녹음을 터치하겠습니다. 음성 녹음 첫 화면입니다. 혹시 첫 화면이 일반으로 안 돼 있고 인터뷰가 터치돼 있든지 텍스트 변환이 터치돼 있으면 일반을 터치합니다. 하단에 빨간색 동그라미를 터치하면 녹음이 시작됩니다. 빨간색 동그라미를 터치하여 녹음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녹음 연습 중입니다. 화면이 꺼져도 녹음이 됩니다. 제가 화면을 꺼보겠습니다. 화면이 이렇게 꺼졌는데요. 지금도 계속 녹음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상대방 몰래 녹음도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화면을 켜보겠습니다. 화면을 켰더니 이렇게 계속 녹음되고 있는 상태가 보이죠? 일단 하단에 일시정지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일시정지 버튼은 녹음이 일시정지되고 이어서 녹음하고 싶으면 다시 빨간색 동그라미 버튼을 터치하면 조금 전에 녹음을 이어서 하나의 파일로 녹음이 됩니다. 빨간색 버튼을 터치하여 이어서 녹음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상단에 보면 시간이 나옵니다. 약 삼십팔 초 녹음이 돼 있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녹음하기 위해서 빨간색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삼십팔 초에서 이어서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녹음을 완전히 중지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중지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중지 버튼을 터치했더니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녹음 파일 저장인데요. 음성으로 녹음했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만약에 그냥 저장을 터치하면 목록에 음성 공공일이라는 제목으로 녹음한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놓으면 무슨 녹음인지 나중에 조금 혼동이 되겠죠? 그래서 이름을 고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일 때 이름을 자판에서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녹음 연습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녹음 연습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카테고리를 설정하지 않으면 설정 안함 카테고리에 저장이 됩니다. 설정 안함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살짝 위로 올리면 카테고리 추가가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추가하여 녹음을 카테고리를 설정해서 저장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카테고리 추가 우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저장을 터치합니다. 목록 화면으로 이동이 되면서 목록 중에 녹음 연습이라는 제목이 생겼습니다. 이 제목을 터치하면 통화 중 녹음된 것과 마찬가지로 녹음된 내용을 들을 수 있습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녹음 연습 중입니다. 화면이 꺼져도 녹음이 됩니다. 제가
터치해서 멈췄습니다. 뒤로 버튼 터치해서 목록으로 와보겠습니다.
한 번 더 뒤로 터치하고요. 이번에는 인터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뷰를 터치하겠습니다. 인터뷰하면서 녹음할 때 이용하는 기능입니다. 상대방이 말할 때는 상단에서 녹음이 되고 내가 말할 때는 하단에 마이크가 돼서 하단에서 녹음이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휴대전화의 상단과 하단 마이크를 사용하여 대화를 녹음합니다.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이 마이크가 되는데 이쪽의 마이크를 상대방의 입에 대면 마이크가 상대방 목소리가 녹음이 되고 하단에 마이크는 제 입에 가져다 대고 녹음하면 됩니다. 더보기를 한번 터치해서 더 자세한 설명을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니까 확실히 이해가 되시죠? 인터뷰 모드에서는 휴대전화의 위와 아래에서 들리는 소리가 증폭되어 대화를 선명하게 녹음할 수 있습니다. 더 선명하게 녹음하려면 휴대전화의 아랫부분은 나를 향하고 윗부분은 인터뷰 대상을 향하도록 놓으세요. 예, 이렇게 더 읽어보니까 이해가 됩니다. 확인을 터치합니다. 이번에는 텍스트 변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텍스트 변환을 터치합니다. 최대 십 분까지 음성이 녹음되며 동시에 텍스트로 변환이 됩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음성도 녹음되고 녹음된 음성이 텍스트로 변환되어 텍스트와 함께 저장되는 기능입니다. 한번 더보기를 터치해서 자세한 설명을 더 보겠습니다. 텍스트 변환 모드는 실시간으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여 화면에 표시합니다. 최적의 결과를 얻으려면 입과 휴대전화의 거리를 팔 센티미터 이내로 유지하고 또박또박 말하세요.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색 동그라미를 터치하고 말을 하면 됩니다. 터치합니다. 하단에 텍스트로 제가 한 말이 변환되어 입력이 됩니다. 정지 버튼을 터치하여 멈춰 보겠습니다. 지금 일시정지 버튼을 터치해서 멈춰서 다시 이어서 텍스트로 변환하면서 저장할 수 있는데요. 그만 해보고요. 그냥 정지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정지.
했더니 음성만 녹음할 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녹음 파일 저장이라고 나오는데요. 음성으로만 녹음할 때는 음성 공공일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여기에는 음성 메모로 들어갑니다. 제목이요. 그래서 이거는 고치지 않고 음성과 함께 텍스트까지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메모자가 들어가면. 카테고리는 자기가 저절로 텍스트 변환 카테고리로 지정이 됩니다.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 터치합니다. 음성 메모라는 녹음 파일이 저장된 게 보입니다. 이 음성 메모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하단에 텍스트로 제가 한 말이 변환되어 입력이 됩니다.
예, 요, 이렇게 변환되어 같이 입력된 게 들리죠?
정지 버튼을
멈추겠습니다. 멈췄습니다. 뒤로 버튼 터치하고요. 다시 음성 녹음 첫 화면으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음성 녹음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편집할 음성 녹음 제목을 터치하고요. 제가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음성 녹음이 일단 저장된 곳으로 가야 되겠죠? 목록을 터치하면 저장된 음성 녹음들이 나옵니다. 목록을 터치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편집하고 싶은 제목을 터치합니다. 음성 메모를 저는 한번 편집해 보겠습니다. 터치합니다. 일단 시끄러우니까 정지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하단에 텍스트로.
정지 버튼 터치했습니다. 이 부분을 오른쪽으로 보내서요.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여 시간 표시 막대를 맨 앞으로 오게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메뉴를 터치합니다. 편집을 터치합니다. 편집을 터치했더니 양쪽에 검정색 이런 부분이 나왔죠? 왼쪽에 있는 검정색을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음성 녹음된 거는 한 요 부분부터인데 앞에 좀 다른 잡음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요 부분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드래그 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검정색 이 부분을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오른쪽 이 부분이 이렇게 드래그돼서 이 부분만 선택이 됩니다. 선택했는데 여기 텍스트를 보니까요, 진한 글자가 있고 흐린 글자가 있습니다. 흐린 글자는 선택이 안 된 부분이고요. 이 진한 글자 있는 데만 선택이 됐다는 뜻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가위 모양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선택 영역을 삭제할 건지 선택되지 않은 영역을 삭제할 건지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선택되지 않은 영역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만 남고 앞뒤가 잘라진다는 뜻이겠죠? 만약에 선택 영역 삭제를 하면 이 부분이 삭제되고 앞하고 뒤만 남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자로 보면 하단에와 정지 버튼 이 부분은 없어진다는 뜻이죠. 진한 글자는요. 저는요, 앞뒤를 자르고 이 선택한 부분만 남기기 위해서 선택되지 않은 영역 삭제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잘라졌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터치해서 들어보면
하단에 텍스트로 제가 한 말이 변환되어 입력이 됩니다. 하단에 텍스트로
그런데요, 하단에가 여기는 없는데 여기는 하단에라는 말이 있네요. 조금 더 잘라 볼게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약간 더 요걸 오른쪽으로 밀면 되겠죠? 살짝 밀어 볼게요. 요만큼 밀고 한번 들려, 들어보겠습니다. 예, 하단에가 안 들리죠?
제가
이번에는 텍스트로까지 뿐이 안 들립니다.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편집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저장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새 파일로 저장은요, 조금 전 원본은 그대로 두고 새로 편집한 영역을 하나 더 저장한다는 뜻이고요. 원본 파일 대체는 원본 파일은 없애고 지금 편집한 파일로만 저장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원본 파일도 그대로 놔두고 지금 편집한 파일도 저장하기 위해서 새 파일로 저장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전에 있는 음성 메모도 그대로 남아 있으면서요. 위에 음성 메모 공공일 에스디 다시 일이라는 파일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이번에는 녹음된 파일을 카톡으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와 통화 중에 녹음한 파일을 다른 사람한테 보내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목록을 터치한 상태죠? 이렇게 뒤로 한번 가볼게요. 첫 화면에서 목록을 터치하면 녹음된 목록이 나오겠죠? 이 중에서 카카오톡으로 보내고 싶은 녹음 파일을 꾹 누릅니다. 통화 중 녹음한 거를 보내주기 위해서 통화 녹음 꾹 눌러보겠습니다. 꾹 눌렀더니 하단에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를 터치합니다. 메시지를 터치하면 메시지로도 이 통화 중 녹음된 파일을 보낼 수 있고요. 저는 카톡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톡 터치했고요. 상단에 친구 중에 저한테 보내보겠습니다. 제 이름을 터치하고요. 확인을 터치합니다. 이렇게 통화 녹음 파일이 상대방한테 전달이 됩니다. 제가 터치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터치하니까 이런 말이 나오면 삼성 뮤직을 터치하시고 항상 하시면 다음부터 이런 말 안 나옵니다. 삼성 뮤직을 터치하고 한 번만 하면 다음에도 또 이런 말이 나오고 또 다시 눌러줘야 됩니다. 저는 항상을 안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계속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 합니다. 저는 한 번만 하는데 여러분 그냥 항상 합니다. 만약에 아무 이런 말이 안 나오면 어떤 분들이세요? 예전에 항상을 해놓으신 분들입니다. 저는 한 번만 터치해서
하시면 지금부터 녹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 X 하겠습니다.
저는
X 했습니다. 이렇게 통화 중 녹음한 파일을 상대방한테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녹음된 파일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음성 녹음 앱이 터치된 상태인데요. 목록을 터치합니다.
이 중에서 지우고 싶은 파일을 꾹 누릅니다. 꾹. 저는 요거 말고 오늘 연습했던 거 다 지울 겁니다. 그러면 또 터치하고요. 처음에만 꾹 누르고 그 다음엔 살짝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 터치, 터치 하고 두 개만 남기겠습니다. 이 두 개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영상 만들기 수업할 때 목소리 녹음해서 영상에 넣으려고 녹음해 놓은 파일입니다. 그래서 지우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삭제 터치하면 됩니다. 삭제 터치해 보겠습니다. 휴지통으로 이동 터치합니다. 예, 다 삭제가 되고 내가 원하는 목록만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통화 중 녹음하는 방법과 음성 녹음하는 방법, 음성 녹음 앱에서 녹음 파일 편집하는 방법과 녹음 파일 카톡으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